일일 설교하겠습니다. 당신은 특별하지 않다라는 제목입니다. 어, 여러분 지금 교회에서는 여러분들을 참 특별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뭐 당신은 특별합니다라는 그런 콘서트도 교회에서 개최를 하고 찬양 콘서트도 그러면서 마치 우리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특별히 하나님에게 어떤 선택되고 어, 큰 은총을 받고 우리가 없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교회에서 성도들을 몰아갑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가르칠 때 우리가 특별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며 그저 그렇게 축복만 해주시는, 해주시는 하나님, 심지어 우리가 주일날마다 어서 올 때를 기다리는, 막 전전긍긍하면서 기다리는 그런 하나님, 우리가 필요할 때는 뿅 하고 나타나서 원하는 것을 해결해 주시는 요술램프의 지니처럼 생각하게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다 교회에서 우리를 특별하다라고 그렇게 여기게끔 세뇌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시 얘기하지만 이 설교가 귀에 거슬릴 겁니다. 거슬리셔야 됩니다. 왜 잘못 배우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특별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가르치냐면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그런 하나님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말라기 일 장 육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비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비일진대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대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인인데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여기서 두려워함이 원어로 뭐란데요? 두려움, 공포입니다. 여기서 파생된 단어가 야레, 무서워하다, afraid거든요. 그리고 파생된 단어가 이르아, 두려워함, 피어입니다. 피어, 공포. 지금 하나님께서는 내가 주인인데 너희들이 나를 조금 더 두려워하지 않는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기 때문에 종된 우리들이 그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말라기 이 장 오 절도요. 그렇게 얘기하시는, 계속 반복하시는데 하나님께서 말라기 이 장 오 절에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으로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아멘. 그렇기 때문에 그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과 정직 중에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어떻게 했기 때문에요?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였기 때문에 그가 진리의 법에 거할 수 있었고 입술에 불의함이 없을 수 있었으며 화평과 정직한 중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었다. 그래서 죄악에서 떠날 수 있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다. 어땠기 때문에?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설교자들이 여러분들이 가르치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대해서 하는 말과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다릅니까? 극과 극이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오 절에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참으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예수님의 말씀 중에 여러 번 반복해서 강조하면 그게 되게 중요한 것이다 라는 것은 들어보셨죠? 지금 예수님께서 한 문장 안에 두려워하라를 몇 번을 말씀하셨냐면 누가복음 십이 장 오 절 한 구절 안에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그를 두려워하라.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참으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이렇게 두려워하라를 세 번 연속으로 이야기하십니다. 여기서 두려워가 원어로 포베오인데요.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경외, 공포 이런 뜻입니다. 역시 afraid, fear 이런 뜻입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랍니다. 근데 설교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고 그저 복을 주시는 하나님, 늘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지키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만 이야기합니다. 얼마나 다릅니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에 대해서 본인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것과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또한 말씀하시는 것과 우리가 지금 설교자들에게 듣는 그 하나님과 이게 같은 하나님이라고 보십니까? 여러분, 설교자들이 하나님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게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어, 마음대로 살게 됩니다. 용서해 주신 하나님이신데, 이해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뭘 그렇게 빡빡하게 살아? 다 이해하실 거야. 다 이해해 주실 거야. 그렇기 때문에 죄를 아무렇지도 않게 지으며 살아가고, 그럼에도 나아가 나의 구원은 잃어버릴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을 우리가 그대로 받고 아멘하고 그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우리가 인정한다면, 말씀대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된다면 우리의 삶이 지금처럼 방종으로 치닫지 못할 것입니다. 지금처럼 죄를 물 마시듯이 지으면서 나는 성도야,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메시지인 성경이 아니라 사람의 메시지인 어떤 목사의 어떤 설교자의 메시지를 우리가 선택하였기 때문에 오늘날 기독교가 아니라 개독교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다시 기독교로 돌아갑시다. 다시 기독교로. 두려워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지은 자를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시는 절대자십니다. 그분의 심판은 두렵습니다. 그 어떤 두려움보다 더 크고 두렵고 두렵고 또 두려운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그런 분이십니다. 감히 우리들이 근접할 수 없는 절대선입니다. 바울의 말을 들어볼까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라. 들리십니까? 사도 바울조차 하나님을 위해서 온 인생을 다 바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고난이란 고난은 모두 다 받아, 받은 그런 우리에게는 참 위대한 사역자인 사도 바울조차 본인을 말하기를 내가 나를 쳐 복종하는 것은 전한 후에 내가 버림이 될까 두렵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조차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한다 그러는데 이처럼 어떤 사람도 하나님에게 온전히 받아들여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욥기 이십오 장 오 절 육 절에 보면 하나님의 눈에는 달이라도 명랑치 못하고 별도 깨끗이 못하거든 하물며 벌레인 사람 구더기인 인생이리야. 하나님의 눈에 들어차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시 얘기하지만 사도 바울조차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한 사도 바울처럼 위대한 사역자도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기 힘든 하나님은 그런 분이신데, 그런데 지금 설교자들은 여러분들에게 사도 바울조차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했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고, 그런 하나님에게 당신은 특별하게 선택됐다라고 말하고, 그래서 당신은 스페셜리스트라고 사기치고 있습니다. 사기치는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목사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사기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망하게 하기 위해서 사기치고 있는 겁니다. 당신은 구원받기로 선택되지 않았습니다. 이 설교를 듣고 있는 성도 여러분, 당신은 사랑받기로 선택되지도 않았습니다. 누구나 사랑받을 수 있고 반대로 누구나 멸망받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만을 위해 존재하는 지니가 아닙니다. 요술램프의 지니가 아닙니다. 그분은 철저하게 공의와 정의로 그분의 기준에 합당한 사람들만을 구원하시는 절대자이십니다. 그러므로 스스로를 특별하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분을 경외하며 그분 앞에 겸손히 그분께서 미, 그토록 미워하시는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애를 쓰는, 그렇게 바짝 엎드린 하나님 앞에 고개 숙인 예배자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십니다. 하나님은요, 예수님 말씀을 들어볼까요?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내가 너희에게 보이리니 곧 죽인 후에 또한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 있는 그를 두려워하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를 두려워하라. 세 번이나 예수님께서 두려워하라고 강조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진짜 하나님을 성경에서 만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더 이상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특별한 존재다라는 망상에서 깨어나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특별하지 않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누구나 특별하고 누구나 특별하지 않습니다. 죄를 지은 자는 그 누구를 막론하고 그 죄를, 죄를 회개치 않는 자는 누구를 막론하고 하나님께서 지옥의 불구덩이로 던져 넣으시는 두려우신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이 시간 깨닫게 하시고 그분의 뜻대로 그분께서 원하시는 대로 죄와 싸우기 위해서 애를 쓰는 은혜를 제게 그리고 이 시간 이 설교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